안녕하세요. 존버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삼월 이십칠일 목요일장 마쳤습니다. 네, 오늘 하루도 고생하셨습니다. 일단 뭐 시장이 지금 공매도 재개를 앞두고 한층 몸을 좀 웅크리고 있는 걸로 보입니다. 이게 공매도가 재개되면 시장이 어떻게 또 반응을 할지 모르고 외국인 포지션 때문에 일단 뭐 공매도 타겟이 될 수 있는 테마들은 몸을 많이 웅크리고 있는 것 같아요. 특히나 뭐 이차전지 바이오 쪽은 공매도가 많은 종목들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좀 그런 걸로 보이고요. 그래서 추세 좋았던 종목들도 지금 뭐, 어, 조정이 좀 있어 보입니다. 그 가운데 에이치엘비는 좀 오늘 육 퍼센트 급등이 나오면서, 어, 이제는 뭐 하락하기 거의 전 가격까지 이제 근처에 다 올라왔습니다. 약 한 이십 퍼센트 범위 안에 상승이 되면 갭은 어느 정도 메워질 걸로 보이고요. 오늘 특히나 hlb테라퓨틱스 뉴스를 띄우면서 뭐 어느 정도 주가 방어가 된 거 아닌가 싶습니다. 먼저 뉴스를 한번 같이 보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면 뭐 지금 엔케이 치료제 관련해 가지고 에이치엘비 테라퓨틱스가 지금, 어, 임상이 이번, 이번 주에 마무리가 된다 그랬잖아요. 그래서 이제 요거 데, 데이터 취합하고 topline 발표를 하는 건데, 요게 보통 한 일 개월에서 길게는 또 조금 더 걸릴 수는 있겠지만, 하여튼 뭐 지금 주주총회에서 얘기했듯이, 음, 오월 안까지는 발표를 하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뭐 이게 기본적으로 이제 투자를 하시는 분들은 다 어떤 건지 대충 이해를 하실 거다 봅니다. 자, 먼저 보면 옥스베이트 개 섞어라 hlb테라퓨틱스 엔케이 치료제 최종 분석 돌입이라는 문구의 뉴스를 띄웠습니다. 유럽 삼상 환자 추적 관찰 종료, 투약기간 종, 투약기간 사 주로 편의성 개선, topline 유의성 도출 시 라이선스 딜 속도. 뭐 일단 뭐 예전 작년 기준이죠. 작년 기준 아이알을 했을 때 빅팜 한 세 군데 정도에서 이 엔케이 치료제에 대해서 얘기가 오고 갔었다. 그 가운데 둔폐도 좀 있었고 뭐 그런데, 예, 읽어보면 이게 기존 약물에 대해서 대비해서 뭐 투여나 보관이라든지 뭐 투여 기간 이 정도에서 편의성을 좀 띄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요런 이점들도 있는 가운데 어, 회사는 뭐 대충 한 일 조 이상의 가치를 생각을 하고 있고, 에이치엘비 테라퓨틱스의 적정 시총도 뭐 잘 됐을 경우에는 삼 조까지도 생각을 하고 있다라고 주주총회에서 얘기를 하더라고요. 뭐 여튼 그거는 회사의 입장이고, 이제는 뭐 저희도 어, 오래된 개인들이기 때문에 이제는 더 이상 뭐 말로 공약에 대해서는 휘둘리지 않을 거다 생각을 하고, 이제는 데이터 검증이 필요한 부분입니다.
어, 회사가 지금 뭐 자신감을 많이 보이고 있지만 이제 임상 결과 데이터를 저희가 보고 판단을 해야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요. 여튼 뭐 에이치엘비가 하락이 깊은 관계에서 어, 지금 에이치엘비 테라퓨틱스의 재료는 어느 정도 그룹주의 분위기를 조금 뭐 신뢰도가 극히 다 살아나진 않겠지만 어느 정도 신뢰도 측면에서도 좀 필요한 재료가 아닌가 싶습니다. 그리고 완전히 좀 도움이 되려면 기술 수출 내지 아니면 진짜 topline 결과가 어, 획기적이어야 되지 않나 저는 개인적으로 이렇게 보고 있고요. 이게 뭐 환자 수는 별로 안 되는, 어, 안 되는 부분이지만 약가가 보시다시피 뭐 기존 옥스베이트 같은 경우는 일 인당 일억 육천백만 원 정도의 어, 약값이 드는 아주 뭐 비싼 약이죠. 비싼 약인데 뭐 미국 시장에서는 약 이천이십삼 년도에는 일조 원 정도 매출을 기록할 정도로 뭐 환자는 많지는 않지만 시장성은 좀 괜찮은 부분이다 라고 보이고, 여기에 마지막에 안기용 에이치엘비 테라퓨틱스 대표는 엔케이 치료제 유럽 임상 삼 상의 마지막 환자 투약과 추적 관찰이 완료됨에 따라 회사는 조속히 topline을 도출하고 세부 분석 자료를 확보하는 데 전사적 역량을 집중할 것이라며 회사는 예상하는 높은 유효성이 확인되면 유럽 임상 삼 상 결과를 기다리고 있는 글로벌 빅파마들과 license out 협상도 빠르게 진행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여튼 지금 우리 입장에서는 좀 빠르게 에이치엘비 그룹 측면에서도 에이치엘비 테라퓨틱스 재료는 필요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일단 저희가 이제는 일정이 지난해와 비슷하게 가는 겁니다. 이제는 음, 보완을 받았기 때문에 항서 측에서 먼저 에프디에이 쪽으로 이제 얘기를 해야 되겠죠. 얘기를 하고 지금 대충 일정을 보면 어, 클래스 일, 이 나올 때까지는 어느 정도 제한적인 상승은 있겠지만 또 일, 이, 이냐에 따라 또 저희 주가는 또 출렁일 가능성도 있고요. 여러 가지 문제점은 또 있습니다. 작년과 같은 똑같은 과정을 겪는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런데 어, 우리가 이 요번 승인 시점 앞두고 이아이알을 나오니 안 나오니 했다가 회사 측에서는 이아이알의 승인 결과 여부가 나온 다음에 나올 가능성도 제기를 했잖아요. 그러면 요 저희가 기다리는 기간 안에 기존 우리가 신청을 했을 때 이아이알이 한 사월, 뭐 사월 중으로는 나올 수도 있지 않을까. 근데 이아이알이 나왔는데 뭐 저희가 생각하는 뭐 어, 최악이 아닌 브이에이아이가 나왔는데 뭐 이 정도 지금 보완이 받았다, 빠꾸를 맞았다라고 생각하면 저는 좀 에프디에이에 대해서 불만을 제기할 수밖에 없는 부분이 분명히 있을 거고요.
여튼 이제 뭐 이제 앞으로 저희가 봐야 되는 시점은 사월달, 사월 이십일일인가 옵디보 여보이가 결과가 있을 거고요. 그 다음에 우리가 또 항서 측이 어, 미국과의 또 에프디에이 미팅을 날짜를 또 잡는 것도 있을 거고, 거기에 보완 서류를 제출하고 난 다음에 어, 이제 클래스 원이냐 투냐 뭐 이런 얘기도 나올 때까지 또 숨죽여서 기다려야 될 거고요. 그리고 원, 투에 따라 또 저희가 기다리는 시간도 달라지고 주가에 또, 어, 투를 맞거나 이럴 경우에는 또 상당히 또, 어, 조정의 기간도 길어질 수도 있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어, 여러 가지 지금 참고를 해야 될 일정들이 많이 있습니다. 지금 단기적으로 주가는 올라왔지만 저희가 뭐 아직까지 뭐 올라와도 안심을 하고 마음이 놓으시는 분들은 거의 없다라고 생각이 들고, 저도 개인적으로는 아직 안심할 단계는 아니다. 뭐 주가가 반등을 해서 좀 올라오긴 했지만 그래도 저희가 신뢰도 그리고 아니면 뭐 기존에 두 번 재수를 할 때 그때만큼이나 뭐 승인을 받을 것 같다라는 생각을 가지신 투자자분들이 그때에 비해서는 많이 줄지 않았나 생각을 합니다. 다만 이 환경적인 측면에서 저희가 뭐 불안감을 떨기도 하고 또 다시 한번 마음을 다잡고 또 에이치엘비에게서 승인을 기대하는 투자자분들도 계실 텐데, 저는 뭐 솔직하게 말씀드려가지고 원래 두 번 정도까지는 확실히 뭐 가능하지 않겠나 하고 존버를 했는데 지금은 솔직히 반반입니다. 안 될 것 같기도 하고 될 것 같기도 하고 뭐 이런 마음인데, 과연 이런 마음 상태로 내가 또 다음 세 번째 승인 신청 때까지 존버를 할 수 있을까라는 거에 대해서는 저는 고민을 또 해봐야 된다. 어, 우리는 뭐 다 알고, 알다시피 에이치엘비에서 간암이 얼마나 중요한, 어, 시장인지 다들 알고 계실 겁니다. 이게 우리가 주도적으로 임상을 주도해가지고 간암을 한 게 아니고 항서 측에서 주도적으로 임상을 진행을 하고 저희는 숟가락을 얹은 임상 결과라는 건 다들 알고 계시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간암이 안 되면 또 다른 파이프라인을 또 확장하기 위해서 또 수많은 임상 비용들 조달, 뭐 이런 여러 가지 기타 등등 문제가 생길 거고요. 지금 현재로서는 또 그룹주 내에서도 해결해야 될 문제들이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특히나 에이치엘비 생명과학 같은 경우는 어제 제가 동시호가 물량을 조용호 대표가 블록딜할 물량이 아닐까라는 의심이 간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제목으로 제가 수정을 드렸지만 이거는 어, 기관 쪽에서 패시브 자금이 이탈을 한 걸로 보입니다. 각종 이티에프에 에이치엘비 생명과학이 잡혀 있는데 환기 종목이 지정으로 됨으로 인해 가지고 기관들이 그 물량들을 어, 뱉어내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 그래서 에이치엘비 생명과학이 오늘 에이치엘비가 좋은 주가를 보임에도 따라가지 못하는 건 아무래도 지금 기관 물량들이 지속적으로 나오고 있는 게 아닐까, 조금 이따 수급을 봐야 되겠지만 그런 영향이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지금 뭐 가격적으로 봤을 때 에이치엘비와 거의 열 배의 격차가 벌어졌는데 이게 과연 유증이 저희에게 말, 말했던 진양곤 회장님의 선물인지 저희는 다시 한번 생각할 수밖에 없다. 지금 주주총회 안건 관련해서 투표가 진행 중이었는데 저 같은 경우는 hlb생명과학 안건을 모두 반대했습니다. 뭐 이게 제가 공개적으로 얘기를 해도 되는 건지 안 되는 건지 잘 모르겠는데 그냥 화가 나서 반대 눌렀어요. 어차피 세력이 있다면 제가 반대를 한다고 해도 찬성으로 결과가 나올 거기 때문에 저 같은 개인 일반적인 물량을 가진 사람이 반대를 누른, 반대를 누른다고 해서 대세에 영향을 끼치진 않겠지만 어느 정도 주주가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다는 걸 회사가 알았으면 하는 생각에 반대를 눌렀습니다. 잘못되라고 생각을 하고 반대를 누른 게 아니라 주주들이 이렇게까지 실망을 하고 있다라는 의미에서 저는 hlb 생명과학의 주주안건을 다 반대로 눌렀습니다. 뭐 보수 한도, 뭐 퇴직금, 뭐 이런 거 다 반대로 눌렀습니다. 뭐 욕하실 분들은 욕하셔도 어쩔 수 없지만 제가 현재 뭐 잔고를 봤을 때는 도저히 뭐 찬성을 못 누르겠더라고요. 그래서 여튼 진양곤 회장님은 내일 hlb생명과학 주주총회이기 때문에 엘생의 회생 방안을 주주들에게 어느 정도 설득력 있게 어, 설득을 해야 될 겁니다. 그렇지 않고는 hlb생명과학 주주분들이 과연, 어, 이 시-, 힘든 시기에 정말 응원을 할 수 있을지 저는 의문이기도 합니다. 자, 그럼 오늘도 차트를 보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항서제약은 사 퍼센트 정도 급등이 나오고 있습니다. 항서제약 쪽에 좋은 소식이 있었죠. 항서제약이 가지고 있는 기-, 파이프라인을 기술 수출을 큰 금액으로 이끌어내면서 항서제약 개별적으로는 좋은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자, 코스닥은 일 점 이오 퍼센트 하락을 했고 에이치엘비는 육 점 일육 퍼센트 상승을 하고 나머지 종목들도, 어, 보합 내지 제법 큰 상승들이 나왔습니다. 먼저 hlb파나진은 이천백육십 원에 마감을 했고 투자자 동향은 외국인이 사고 개인과 기관이 팔았습니다. 사모펀드 팔고 기타 법인 팔고. 자, hlb파나진 같은 경우는 제가 공시 설명을 안 드린 게 하나가 있는데 이 소수계좌 거래 집중 매도로 지금 이제 투자주의가 선정이 됐었는데 보시다시피 기관 쪽 기타 법인이 이십이 점 칠칠 퍼센트 이 정도의 양을 그날 이렇게 던졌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어, 이 사람들도 지금 수익으로 나간 건 아닌 걸로 보입니다. 다 마음에 안 들죠. 이런 것들이. 지금 hlb 뭐 증권사들도 보시면 아시겠지만 저희가 자주 보지 못했던 증권사들, 그러니까 대부분 한 일 년 이상 장기 투자를 하고 있던 증권사들은 물량들이 나가는 걸 보고 그 나간 거 이상에서 다시 들어오지 않는 거, 특히나 나간 시점도 하한가 근처날 뭐 오히려 뭐 좀 낮을 때 팔고 다시 들어오지 않는다는 점, 이런 부분이 상당히 마음에 안 들기도 하고요. 특히나 hlb 같은 경우는 연기금은 솔직히 투자를 잘 못하는데 연기금도 지금 계속 물량을 내놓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hlb파나진 같은 경우 오늘 오일선은 붙여주고 마감을 했고요. 가격적으로는 아직까지는 이천삼백 원대 올라가지 않았기 때문에 얘도 아직까지는 조금 더 올라갈 수는 있겠지만 그래도 지금 뭐 크게 좋아 보이진 않습니다. 지금 어느 정도 적정 가격이 올라와서 지지를 해주는 모습이 나올 때까지는 올라도 오른 것 같지 않는 그런 형태로 띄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hlb이노베이션은 이천백사십 원에 마감을 했습니다. 투자자 동향은 외국인이 사고 개인이 팔았습니다. 기타 법인은 소량 팔았고요. 자, 자, 일단 hlb이노베이션 같은 경우는 뭐 테라퓨틱스와 함께 개별 재료를 가지고 있는 회사이기도 하고 뭐 그렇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개별 재료가 있기 때문에 이노베이션 같은 경우는 시총을 이 정도라도 유지를 하고 있는 게 아닌가 싶고요. 조금 다행스러운 거는 이 이천백 원 라인을 회복을 해주고 마감을 했습니다. 그러면 이제는 얘한테 최소한을 원하는 모습은 오일선을 지켜주는 상태에서 이천백 원대를 어떻게든 버티든지 아니면 그 이상으로 올라가서 이천사백 원 구간까지 올려놓든지 둘 중에 하나입니다. 아, 아, 지금 하긴 저희 지역이 지금 산불이 지금 어마어마하게 지금 나고 있어가지고, 아, 제가 또 이거 산불이 갑자기 지금 산불 방송이 지나가면서 이게 방송을 하더라고요. 그래 여튼 산불 지역 계신 분들 특히, 어, 몸 조심하시고요. 하, 참 걱정입니다. 자, 하여튼 hlb이노베이션도 오일선 지켜주는 선에서 이천백 원대 최소한 지켜주는 모습이 나와줘야 된다. 그거 아니면 얘도 뭐 오른 게 오른 게 아니다. 갭은 처리가 됐지만 그래도 아직까지는 좀 아쉽다라고 보입니다. 자, 그리고 에이치엘비 테라퓨틱스입니다. 구천백육십 원에 마감을 했고 투자자 동향은 외국인이 팔고 개인과 기관이 샀습니다. 금융투자와 사모펀드 사고 기타 법인 사고. 자, 현재 에이치엘비 테라퓨틱스는 좋은 모습을 보이고 있고 오히려 삼월 이십일일 하한가에 들어오신 분들은 거의 이게 몇 프로입니까? 팔십 퍼센트 정도 수익을 내고 뭐 나가실 분들은 나갈 정도로 급격하게 뭐 지금 어떻게든 하한가 자리를 완벽하게 회복하고 지금 이렇게 올라왔습니다. 그럼 일단적으로 얘는 올라가게 되면 이 만원 초입 부분이 좀 상대적으로 저항이 있는 자리인데, 이게 뭐 지금 일정상 탑라인 결과 발표가 바로 나올 것 같진 않은데 이 결과 바-, 발표 일정까지 뭐 계속 갈지 아니면 여기서 한번 조정을 했다가 발표 때까지 또 조정한 다음에 다시 올릴 타이밍을 잡고 있을지 이 부분이 관전 포인트가 될 것 같고요. 여튼 뭐 hlb테라퓨틱스 재료가 조금 어, 이 신뢰도 방향성에서 hlb 그룹 방향성에서 나와줘 가지고 그래도 어느 정도 더 이상 하방 압력을 조금 막아주는 역할을 하고 있는 게 아닌가 제 개인적으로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게 뭐 정말 에이치엘비 그룹을 진양곤 회장님이 버렸다고 생각을 했으면 아마 그 하한가 이후에 주말에도 많은 얘기들을 안 보냈을 거예요. 그리고 지금 이번 주에 엘테라 제로를 부각을 시키는 것도 진양곤 회장님이 어느 정도 노력을 하고 있다라고 봐야 될 부분입니다. 다만 저는 아직까지 그거에 대해서 백 퍼센트 뭐 확신하고 이렇게 마음을 돌린 건 아니지만 그래도 노력하고 있다는 점은 인정을 합니다. 자, 그리고 에이치엘비 바이오스텝은 천팔백삼십이 원에 마감을 했습니다. 투자자 동향은 외국인이 사고 개인이 팔았습니다. 기타 법인이 매도를 했고요. hlb바이오스텝도 오일선에 올려주면서 마감을 했습니다. 그렇지만 아직까지 갭이 좀 남아있는 상황이고 이천 원권은 올려줘야 되지 않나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단기적 고점으로는 이천 원 정도가 이제 더 한 단계 갈 수 있을지 없을지 판단할 수 있는 가격대로 보이고, 이 이천 원짜리에 넘어가서 안착을 하면 또 다음 자리를 보도록 하고요. 만약에 넘어가지 못한다면 또 조정이 있을 걸로 보입니다. 자, 그리고 에이치엘비 글로벌은 삼천사백이십오 원에 마감을 했습니다. 투자자 동향은 외국인이 사고 개인이 팔았습니다. 기관 투자가 팔았, 샀고 기타 법인이 팔았습니다. 자, 에이치엘비 글로벌도 지금 어떻게 보면 갭은 거의 메웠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얘도 조금 더 사천 원짜리까지는 한번 도전이 가능을 할 걸로 보이는데, 저 사천 원짜리에 올라가서 안착하는 그림이 나올 때까지는 아직 마음의 문을 열어둘 수가 없다라고 보이고요. hlb글로벌 뭐 지금 오늘 일 점 일팔 퍼센트 올랐는데, 이게 상대적으로 그룹주 전체적으로 보셔도 에이치엘비가 육 퍼센트 올랐는데 다른 기타 동생들이 빠진 거는 또 훨씬 많이 빠졌는데 회복을 못하고 있습니다. 못해도 한 삼, 사 퍼센트는 올라야 되는데 정상적인 모습이라면 그게 안 되고 있죠. 그래서 지금 아직까지 시장 분위기든 지금 뭐 이 종목을 움직이는 주체자들도 방향성을 확실히 잡지 못하는 상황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에이치엘비 제약은 이만 이천 원에 마감을 했습니다. 투자자 동향은 외국인이 사고 개인과 기관이 팔았습니다. 금융투자 팔고 기타 법인 사고. 자, 에이치엘비 제약도 지금 어떻게든 이만 이천 원, 이만 원짜리는 지키니까 이만 이천 원짜리 다음 저항 라인까지 올라갔습니다. 올라갔지만 이 자리에서 또 조금 더 욕심을 내자면 저는 에이치엘비 제약 같은 경우는 이만 사천 원권이 어, 조금 센 저항 라인이 아닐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에이치엘비 지금 뭐 간암 승인 부분에서 일정이 어떻게 되느냐에 따라 저걸 단숨에 단기간 안에 뛰어넘을 수도 있고, 그게 아니면 저기 자리가 약간 저항으로 잡힐 가능성도 있다라고 보입니다. 저 자리를 바로 넘고 간다면 저도 조금 틀릴 수도 있을 것 같긴 한데요. 근데 시간 타임라인으로 봤을 때는 저걸 바로 뚫고 가기에는 부담스럽지 않을까 개인적으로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요. 정 그게 안 되면 고점을 한번 찍고 박스 횡보가 필요한 모습도 나와줄 수 있는 상황인데, 여튼 일단 단기적으로는 저는 이만 사천 원권이 제약의 단기 저항 라인이 아닐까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에이치엘비 생명과학은 육천칠백칠십 원에 마감을 했는데 투자자 동향 보시면 외국인과 기관이 팔고 개인이 샀습니다. 자, 뭐 개인 기관 계속 나가고 있죠. 지금 뭐, 어, 삼 일 전만 해도 이백사십만 주를 팔고 뭐 이런 상황인데, 어, 이티에프에 있던 자금들도 좀 나가고 뭐 그런 게 아닌가 싶습니다. 진짜 이게 여기에다가 이제 조용호 대표의 블록딜 물량 여기까지 하면 일단 단기적으로 뭐 우리가 판단을 할 수 없는 게 기관 쪽 매도세가 좀 멈춰야 되지 않나 생각하고요. 그러면 에이치엘비 생명과학도 누군가 저 물량을 받은 세력이 있다면 어느 정도 반등은 나와주는 모습이 나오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지금 현재는 에이치엘비가 가도 못 따라가고 있는 상황은 저런 것들 영향으로 못 가고 있다라고 보는 게 합리적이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지금 가격적으로 거의 뭐 지금 열 배 튀기 아닙니까? 정말 짜증이 나고요. 일단 뭐 오일선은 붙여주고 육천칠백 원짜리는 회복을 해주고 마감을 했는데 이 자리는 더 이상 이탈하면 안 됩니다. 다른 종목들에 비해서 에이치엘비 생명과학 회복력은 정말 떨어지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거의 면역력이 없다라고 봐도 될 정도입니다. 그래서 이게 과연 생명이 있는 종목인지 정말 사망과학이 현실화되고 돼가고 있는 시점입니다. 뭐 누가 돈 빌려달라 그러면 돈 빌려줘, 담보 잡혀라 그러면 담보 대줘. 이건 뭐 보증하고 다 썼어요. 얘는 진짜 우-, 뭐 우리 뭐 여러분들 중에서 가족 중에 뭐 정말 착한 형제가 있는지 모르겠지만 우리 집안에 거의 얘, 이 호구야, 호구. 그냥 뭐 가족들 형제들 다 보증 다 써주고 있는 돈, 나는 진짜 라면만 먹는데도 뭐 돈 다 빌려주고 이런, 이런 놈이에요. 정말 진짜 하, 이걸 어떻게 해야 하냐. 이거 나도 이거 복구가 안 돼, 복구가 안 돼. 내가 이거, 아우, 저도 이, 이거 있는데, 이게 얘가 뭐 상한가 간다고 해도 본전도 안 올 정도예요. 진짜. 진짜 갑갑합니다. 뭐, 지금 뭐, 파나진하고 글로벌 생명과학 주주들은 그냥 뭐, 그냥 죽지 못해 사는 거예요. 죽지 못해 사는 거. 특히나 엘센 같은 경우는 리보가 직접적인 종목이라서 시드가 크신 분들도 많단 말이에요. 근데 이거 해결 방안 안 내놓는다. 이거 왜 이런 사태까지 만들었는지 설명을 안 하면 이게 과연 주주총회가 조용히 끝날까요? 공장 투어? 공장 투어 할 마음이 생길까요? 공장 투어 할 버스 빵꾸 내지 않는 이상에는 이거 뭐 답도 없을 것 같고, 여튼 뭐 제가 해결 방안으로는 뭐 합병 내지 뭐 이런 것들을 설명드렸지만 이 합병도 쉽지 않은 게 이 hlb 제약 주주라든지 아니면 hlb 주주라든지 뭐 다른 회사들 흑자 나는 회사들 뭐 주주들이 어 그래 엘센 구하자 합병하자 이러, 이러지도 못합니다. 저 셀트리온도 보십시오. 제약도 합병 못해가 난린데 지금 뭐 과연 주주들이 찬성을 할까요? 그렇다고 또 그러면 흑자 회사를 또 하나 인수를 해가지고 재무를 개선하려고 에프에이처럼 에이치엘비가 에프에이 인수해가지고 하는 것처럼 그렇게 해야 되는데, 그러면 엘생은 돈이 있냐? 또 없어요. 그럼 또 유증을 한다든지 또 이렇게 하겠죠. 전환사채를 하든지. 근데 지금 시장에서는 유증도 쉽지 않습니다. 지금 한화에어로스페이스든 뭐 금양이든 또 뭐 있었죠. 하여튼 뭐 그 유증을 하려고 해도 시장에서 유증한다 그러면 온갖 검열 다 합니다. 이제는 예전처럼 그냥 뭐 유증하고 싶다고 막 하는 게 아니에요. 그만큼 시장도 어렵고 자금 투여하기가 어렵다. 그러면 이게 진양곤 회장님은 뭐 승인 받을 때까지는 우리는 버틸 수 있고 유증을 안 하겠다라고 했는데, 제가 그 부분에서도 조금 짚고 넘어야 될 게 hlb 기준으로는 그렇게 말한 건 맞아요. 근데 다른 종목들을 유증을 안 하겠다라고 얘기한 것도 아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거 엘비 유증 안 하고 다른 종목 유증할까봐 나는 그것도 무섭기도 합니다. 그래서 여튼 이 hlb 생명과학은 정말 이거는 너무 착하디 착한 형제 중에 하나다. 진짜 있는 돈 없는 돈 지는 라면도 못 먹으면서 남은 뭐, 어, 오히려 자기보다 더 나은 애를, 애한테 스테이크 사 먹으라고 돈 주고 앉았어요. 아, 이걸 어떻게 해결하지? 뭐 선낭암도 자진취하가 될 것도 안 되고, 뭐 대마 뭐 이것도 안 될 것 같고, 그 회생 방안이 없네. 주사기 팔아가지고 이거 부채 어떻게 뭐 손실하는 거 어떻게 이거 해결합니까? 영업이익 적자를. 아, 진짜 갑갑합니다.
여튼 내일 주주총회에서 진양곤 회장님이 어떤 회생 방안을 가지고 나오냐에 따라 엘생은 또 반등을 할 수도 있을 것 같고, 만약에 내일도 두리뭉실하게 넘어간다면 에이치엘비 생명과학의 고통의 시간은 좀 더 길어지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여튼 뭐 다 고생하셨고, 일단 뭐 지금 현재로서는 아직까지는 저희가 안심할 단계가 아니다. 우리가 접하는 뉴스, 회사의 입장문, 전문가들의 말, 뭐 유튜브 다 들을 필요 없습니다. 그걸 바탕으로 내가 자체적으로 판단을 했을 때 승인이란 확률이 높다 생각하면 세 번째도 또 믿는 거고, 나는 승인이란 확, 확답을 못 내리겠다 그러면 세 번째 믿을 수 없는 겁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신중한 판단이 필요하고요. 그래서 뭐 제가 뭐 이, 저도 지금 아직까지 결정을 못 내렸어요. 이걸 세 번을 또 믿어야 되나 말아야 되나 지금 매일매일이 고민입니다. 여튼 고생하셨고 저는 내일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마치겠습니다. 끝.